세탁기를 선택할 때 세탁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제품을 찾고 계신가요? 삼성전자 그랑데 통버블 세탁기 16kg는 강력한 세탁력과 뛰어난 세탁 효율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혁신적인 통버블 기술이 옷감 깊숙이 침투하여 세균과 오염물질을 깨끗하게 제거해주며 부드러운 세탁으로 옷감 손상도 최소화됩니다. 넉넉한 세탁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세탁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방문 설치 서비스로 간편하게 집안에 맞춰 설치해드리며 스마트한 기능으로 세탁 과정을 쉽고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어 일상생활의 질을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이 뛰어난 세탁기로 깨끗하고 신선한 옷을 만나보세요.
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